예, 여기는 뭐 경찰서 정문입니다. 지금 두 분 경찰이 들어가는데 이 정문입니다. 예, 담배꽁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연기 나죠? 연기 나는 거 안 보입니까? 예, 연기 나죠? 또 한 분, 또 한 분은 예, 여기다 입구 들어와서 말이죠. 예? 예, 제가 영상 올렸다고 정문근무자 서장님에게 보고하세요. 예? 서장님에게 보고하세요.
안 들려요, 여기서.
안 들려요? 마포경찰서장! 마포서장! 담배꽁초 함부로 버린 두 경찰 불러들여라! 이상이다! 들린다고 하고 끝나버리지, 어디다가.